용자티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자TV의 용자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선선해지는 날씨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하나 둘씩 생각나는 게 하나 있죠. 바로 불멍인데요. 저도 가을 시즌이 되면은 정말 많이 생각이 나고, 특히나 동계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마 대체적으로 불멍 때문에 캠핑을 많이 즐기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 불멍과 관련된 업체를 소개할까 합니다. 오늘 소개할 업체 바로 화락이라는 업체입니다. 어떤 제품들인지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장 먼저 알고 계시는 이 화락의 메인 상품인 것 같긴 한데, 이 파이어 깍두기, 이 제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천연 재료 소나무로 사용을 했대요. 천연 목재 소나무로 사용을 했고, 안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에를 열어보시게 되면은 목재가 이렇게 실제로 젖어 가지고 알코올 냄새가 나요. 근데 양주 냄새 같은 그런 향이 나네요. 이렇게 파이어 깍두기가 3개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3개가 포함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파이어 깍두기 24p짜리인데 뜯게 되면 이렇게 압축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모난 깍두기 형태로 나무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제 24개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요거는 저희가 얼마 전에 리뷰 영상을 촬영한 게 있거든요. 지금 레인보우 파이어라는 제품인데 두 가지의 형태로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근데 요게 진짜 신기하게도 색상이 진짜 각양각색의 색깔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아이들이나 옥녀 같은 경우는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어린아이의 감성을 갖고 있는 분들은 상당히 좋아하실 만한 그런 제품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게 이제 레인보우 파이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패킹으로 되어 있는 상품이 있어요. 요것도 한번 어떤 제품들이 포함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이 박스에서 꺼내게 되면은 여기 안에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1회 사용을 한 제품이긴 한데 이 찜기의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찜기가 들어있고, 그리고 이 나무로 되어 있는 녹색이 보이고 이제 불구스름한 부분도 보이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알코올 냄새가 나요. 그 다음은 이제 참나무 장작이래요. 6인에서 8인 정도 사용할 수 있는 용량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파이어 깍두기도 포함이 되어 있고, 그리고 나무 장작 같은 경우 잘 안 타잖아요. 사실 저희 앞에도 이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캠핑장에서 판매하는 장작의 사이즈가 한 요 정도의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말리는 작업까지 하고 있대요. 그래서 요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요 파이어 깍두기하고 요거 같이 이제 장작을 피워서 쓰면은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계시는 장작을 이용하시는 것보다 좀 효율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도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나무 장작이 5kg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깍두기 24p짜리 포함이 되어 있어요. 나무인데 이것도 이제 알코올에 절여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어요. 밀폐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태워서 쓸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네요. 이거는 깍두기가 포함되어 있는 숯이고요. 얘는 이제 나무예요. 야자수도 한번 볼게요.
제가 예전에 이제 공사 현장에서 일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입니다. 예. 자, 그러면 여기서 가장 궁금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실제로 이 아이를 불질을 할 때 테스트를 해야 되잖아요. 실제로 얘네들이 바로 붙는지, 얼마나 걸리는지, 얘만 태울 경우에 어느 정도 불빛이 유지가 되는지 이런 것들이 궁금하실 텐데, 그걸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 해요. 3개짜리 깍두기가 있었고 24피짜리 깍두기가 있었거든요. 그거를 하나씩 한번 태워볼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를 태우는데 시간이 어느 정도가 소요되는지 알면은 여러분들이 착화제를 쓸 때 효율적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니까 그걸 한번 준비를 해서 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보이시는 것처럼 앞에 스토브 3개를 준비를 해뒀습니다. 이 스토브에 관련된 영상들은 더보기란에다가 링크를 달아둘 테니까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화락에서 지원해준 상품 중에서 가장 작은 제품이죠. 바로 이 깍두기 제품 착화제를 이용을 해서 테스트를 진행을 할 건데, 다른 업체의 제품들도 저희가 갖고 있어요. 요것도 한번 같이 포함해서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마찬가지로 혓바닥으로 대도 될 정도로 쓰네요. 혓바닥으로 될 정도로 이건 그 위험성이라든지 이런 게 상당히 덜한데, 이런 것들은 절대로 여러분들 아이들 손에 이렇게 두시면 안 됩니다. 자, 일단은 요거부터 먼저, 네, 됐고요. 다음에 자, 붙였지? 다음에 됐나요? 세 군데 모두 다 잘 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반 장작도 좋지만 장작 사이즈가 일단 기본적으로 좀 사이즈가 크니까요. 장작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계시니까 이 장작을 한번 같이 사용을 해 보도록 할게요. 예, 여기다 넣을게요. 놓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네, 지금 5분 20초 지났어요. 5분 20초 지났고 지금 현재 시점에서 1번 장작입니다. 탔는지 불이 붙었나요 지금? 불이 전혀 붙질 않았습니다. 네, 전혀 붙질 않았죠? 그냥 꺼멓게만 타고 있어요. 2번 장작은 역시 마찬가지로 타고 있네요. 자, 3번 장작입니다. 3번 장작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불씨 같은 게 맺혀 있긴 하네요. 자, 지금 일단 한번 10분 정도 경과된 상태이고요. 한번 지금 현재 상태에서 나무 장작이 어느 정도가 탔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액체 상태였던 제품은요, 보면은 액체는 아예 없어졌어요. 아예 하나도 남질 않았고, 지금 장작은 불이 살짝 붙어 있습니다. 예, 불은 살짝 붙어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완전히 꺼져 있습니다. 지금 얘는 보시면은 나무 장작에도 불길은 좀 붙어 있고요. 지금 얘 밑에 있는 장작도 아직 잘 타고 있습니다. 지금 세 가지 스토브 측정을 했을 경우에는 장작이 좋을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일반적으로 캠핑장에서 쓰여지는 장작 같은 경우에는 별로 상태가 좋지 않거든요. 그 장작을 이용했을 때 어느 정도 빨리 불을 붙일 수 있는지 그거도 한번 측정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성능 테스트를 해본 결과 확실히 이 아이가 조금 더 좋다, 분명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얘가 조금 아쉽긴 하네요. 얘는 지금 완전히 다 꺼져 있거든요. 지금 이 젤 타입이 좀 아쉽긴 해요. 젤이 좀 잘 타긴 하는데 장작을 태울 정도의 위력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장작을 한 3개 정도 넣어 볼게요. 근데 요거는 이제 24P짜리 이 제품을 제일 많이 봤던 것 같거든요. 요게 한 5,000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정확한 가격은 제가 뭐 링크나 정보를 남겨둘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걸로 한번 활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한 3개 정도 넣어 볼게요. 3개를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벌써 붙었거든요. 가운데다 놓으시고, 지금 보면은 거의 한 30초? 한 1분 정도 지난 것 같아요. 그냥 불만 라이터 불로 붙여놓고 내려놓은 상태였거든요. 근데 이미 지금 불이 완벽하게 붙어가지고요. 보이시나요? 지금 장작 활활 타는 거. 네. 장작이 지금 벌써부터 잘 타고 있습니다. 숯하고 장작이 있었잖아요. 요것도 한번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 화락의 야자숯이라는 제품이거든요. 실제로 보면은 이렇게 검은 색깔의 이제 숯을 띠고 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릴에다 고기를 구워 드신다거나 하는 형태로 제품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요거 실제로 숯을 붙였을 때 어느 정도로 빨리 타는지 궁금하잖아요. 요것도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포장이 엄청 잘 돼 있는데?
됐어, 됐어.
뜯어가지고 이게 생김새가 야자숯이라 그런가 이런 형태로 생겼네. 이거 넣어볼게요. 네, 3개 정도 넣고. <laughs> 진짜 신기하다. 그냥 한번 붙이기만 하면 바로 붙는데? 아, 이것도 보니까 알코올 향이 나요. 여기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발효 알코올이라 그래가지고 식용으로 써도 되는 그런 알코올인데, 그런 알코올 묻혀놔서 숯입니다만 바로 붙는 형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원래는 우리가 숯을 붙일 때도 토치질을 계속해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되게 불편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이 없으니까 상당히 좋은 것 같긴 해요. 예. 얘 계속 붙어 있다.
지금 보이시나요? 불이 붙어 있는 게? 그냥 라이터 불로 그냥 불만 붙이면 바로 붙는 거거든요. 이거 바로 붙인 다음에 고기를 구워 드셔도 전혀 상관이 없다. 메탄올이 아니라 발효 알코올이기 때문에 전혀 바로 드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실제로 지금 숯이 다 바로 붙어 있어요. 이거 고깃집 같은 데서 써도 너무 좋겠는데 이거. 자, 다음은 화락의 신토불이 참숯이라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특이하게도 이제 파이어 깍두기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이것도 숯이구나. 파이어 깍두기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숯을 3개? 4개 정도 넣을까요? 숯이 되게 깨끗하고 좋은 것 같아요. 붙여볼게요. 지금 바로 붙어요. 이 깍두기 3개 뭐 이렇게 있는 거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 숯은 얘가 이제 바로 붙는 건 아니고요. 일반적인 숯하고 깍두기가 같이 내장되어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지금 숯을 다 넣어줬거든요. 숯 다 넣어줬고 깍두기가 어차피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넣어주시면은 따로 토치질 안 하시고 얘로만 그냥 넣어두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요거만 넣어놓고 그냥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야. 깍두기 다 넣으시고 불 붙인 다음에 숯 다 때려 넣으면은 그냥 지가 알아서 붙으니까 요거 너무 신기하고 좋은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참나무 훈향 칩이래요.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음식 조리해 드실 때 쓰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요걸로도 한번 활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보면은 얘는 특이한 게 이제 숯은 아니에요. 얘는 숯이 아니라 나무 자체를 이제 알코올로 먹여 놓은 그런 거거든요. 오, 씨, 알코올량이 엄청 많이 나네. 오, 알코올, 오, 이거 취할 것 같은데? <laughs> 자, 얘도 한번 넣어볼게요. 그냥 바로 파이어 아니야?
응.
야, 10초 컷이야, 10초 컷. 야, 대박이다, 이거. 여러분들 진짜 이거 토치가 필요가 없고요. 성냥만 있어도 불 바로 붙을 것 같아요. 아니면 라이터만 가지고 다니셔도, 저희는 이제 흡연을 안 하다 보니까 라이터를 따로 갖고 다니질 않는데 라이터만 하나 있어도 진짜 그냥 끝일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지금 이제 밤이 되었습니다. 보시면은 이 화락에서는 통나무 장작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지금 최근에는 요런 이제 자그마한 깍두기 형태의 장작도 판매가 개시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이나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만히 앉아 가지고 이렇게 던지면서 불멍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특히나 동계 캠핑을 하실 때 접이식 휴대용 화목난로를 이용하시는 경우에도 상당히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런 자그마한 솔로 스토브 캠프파이어 사이즈인데 불멍을 하실 경우에도 깍두기 장작을 이용하시면 좀 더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저녁 시즌이 됐으니까 실제로 이제 불멍을 좀 즐겨 볼까 하는데요. 일단 먼저 요 가장 궁금한 레인보우 파이어 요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색깔 자체가 여러 가지 색상을 나타낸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캠프파이어나 이 모닥불을 피울 때 항상 이제 붉은색 불멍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붉은색 불멍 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컬러를 보여주는 그런 제품이라고 해요. 실제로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로 메탄올이 아닌 그 발효 알코올을 사용하기 때문에 인체에는 전혀 무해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야, 색깔이 진짜 알록달록한 색깔이 나오네요. 저번에 한번 저희가 캠핑을 즐기면서 그때도 불을 피웠거든요. 그때 근데 약간 녹색 불빛이 나왔는데 지금은 진짜 녹색, 파란색, 보라색, 빨간색까지 여러 가지 컬러들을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에 같은 경우에 도깨비 불처럼 녹색 불빛이 좀 나왔었는데 지금은 진짜 여러 가지 색상을 다 보여주고 있네요. 요 찜기를 활용을 하잖아요. 그러면 요렇게 좁힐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위쪽으로만 나오게 되고요. 요거를 이렇게 벌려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또 쓸 수도 있는 거죠. 깍두기 장작 같은 거를 하나씩 이렇게 던져 가지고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럼 마지막으로 실제로 불멍을 즐길 때 어떻게 즐기면 되느냐 한번 해봅시다. 우리 여러 가지 장작 다 넣고, 요게 사실은 메인이거든요. 요걸 한번 써서 실제로 화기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때려 넣어 그냥. 뭐 한 3개 정도만 넣어도 되지 않을까? 6개 정도. 그래서 짠. 와우, 끝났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라이터로 한번 불만 싹 붙이면은 캠프파이어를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 사실 이제 가을 시즌에서 불멍을 할 수 있는 그런 계절인데 이렇게 간편하게 불멍을 즐길 수 있다는 거 굉장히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본 제품은 이 가을 시즌, 이 동계 시즌을 준비하면서 불멍을 좀 더 쉽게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화락이라는 곳에서 출시된 여러 가지 상품들을 만나보았습니다. 제품들이 상당히 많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제품이니만큼 여러분들이 한 번씩 이용하시면 좋을 만한 그런 제품들인 것 같고요. 불멍을 즐길 때 많이 사용하게 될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제품들 준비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불멍 손쉽고 재미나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루사.
용자티비.